야야, 시작이야, 시작이야.
자, 이번에 탈 놀이기구는 옷핀도 꿰어야 서말 게임입니다.
옷핀. 아하.
옷핀. 롤러코스터를 탄 상태에서 함께 공조해서 철실에 가장 많은 옷핀을 꼽는 팀이 승리팀이 됩니다.
아하. 간단하네.
단, 올라갈 때 하는 건 무효고요.
아, 그럼요.
반드시 낙하 시점부터 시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그럼요, 그럼요. 자, 줘보세요. 아, 간단해, 이거.
아니, 간단하지, 이거잖아요.
이거 아니야.
실이고.
아, 이걸 몇 개나 끼냐고?
예, 가운데다.
야, 그럼 얘는 불리하잖아. 혼자서 어떻게 해, 이거를.
형님이 빠지니까 불리한 거죠.
어쩔 수 없지, 핸디캡.
알아내세요. 옛날에 우리 저 경경이 항상 하시는 말씀 있어요. 아프면 집에서 쉬라고. 아프면 집에서 쉬라고.
쉬세요, 형님.
나는 이거였으면 다른 사람을 보냈어요.
아프면 집에서 항상 쉬라 했죠. 아.
자, 그럼 저희부터 또 갈까요?
자, 자, 자.
자, 다녀오겠습니다.
야, 기광아.
어?
네가 꽂아. 너 잘 꽂아?
네, 저 이렇게.
어, 네가 꽂아. 내가
예, 형이 잡고 계시면.
아니, 그걸 뭘 네가 꽂아 이렇게 정해놔.
아, 또 잘 꽂는 사람이 또 꽂아야 또 이게 많이, 많이 들어가니까. 아, 형이 왼쪽에 앉는 게 낫지 않아요?
야, 네가 오른손 끼고. 어, 그렇지, 그렇지.
제가 오른손 잡으니까.
아우, 야, 야, 야. 어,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왜 벨트 없어?
아, 전 넣기만 할게요.
어, 그래, 그래. 넌 너.
형이.
어.
오케이. 그렇게 하고.
네네.
네.
자, 야, 야, 기광아.
야, 이게 왼손밖에 못 쓰겠어.
왜?
왜냐면 이게 이거 안전바 때문에.
그럼 네가 이렇게 하는 게 나은데? 네가 할래? 내가 할까?
그게 나을 것 같아요.
어, 내가 하자. 그래, 그래, 좋아, 좋아, 좋아. 야, 그래, 그래. 그래서 하나, 둘, 오케이.
넣고, 야, 이렇게 받아야겠다.
받아, 받아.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죠?
그래, 이거야.
네, 노란 색깔.
형, 이게 딱 사전에 이 코스를 쫙 봐놓으라고요. 어디서 딱 집중적으로 꿰야 될 거랑 저기서 꿰면 큰일 나는 다 쏟는 거예요, 형.
야. 여기 직원 아닌 이상 이 라인을 어떻게 외우냐, 이거.
얘 보자, 뭐 얘 이게 삼면 저기서 어떻게 꿰?
에이. 야, 정신 나가, 갑자기 정신 차리고 하려면 또 내려가는데.
아, 여기서 집중적으로 꿰야 돼.
아, 해봐, 해봐.
해봐야지.
네가 한번 넣어봐. 내가 이거 잡고 있을 테니까. 해봐, 그러면.
야, 이게 쉽지 않은데.
떨어졌네. 있잖아. 자, 한 200개 꽂자.
야, 자, 간다. 야, 자,
200개 꽂자.
200개 꽂으러 출발!
200개 꽂자, 200개 꽂자.
자, 자, 야, 이거 진짜 야, 근데 이거 생각보다, 이거.
야, 200개 꽂자! 오, 야야야야.
야.
좋아, 좋아, 좋아.
오, 야.
좋아, 좋아!
야, 야. 야.
가네, 가네, 가네.
어딨어, 어딨어? 아, 저거.
맨 앞에? 맨 앞에?
이때 하면 안 돼!
야, 김구라 턱만 보인다, 턱만 보여.
야.
가자, 가!
야. 야.
거침없구나!
야.
거침없어! 거침없어!
야, 이거 생각보다 높아! 어이구.
야야야, 여기, 여기.
어이구.
여기 멈춰, 멈춰, 멈춰.
어휴, 어휴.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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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야, 뭐야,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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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오, 오. 오, 뭐야, 뭐야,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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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오, 오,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오, 야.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저기서부터구나.
여기서부터 내려가는 줄 알았는데. 어휴, 세상에, 어휴, 세상에.
자.
속도를 봐야지. 속도를 봐야지. 낄 수 있는 속도인지.
와, 여기서부터 하면 돼, 여기서부터. 여기서 고!
어휴, 세상에, 어휴, 세상에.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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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시작이야, 시작이야.
다다다, 다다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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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다다다.
야, 야, 어, 됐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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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가, 야, 꽂아, 꽂아, 니가 꽂아, 니가 꽂아, 니가 꽂아,
아, 두 개야, 뭐야, 두 개.
꽂아, 꽂아, 꽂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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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물 나.
꽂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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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가 꽂아, 니가 꽂아, 니가 꽂아, 니가 꽂아, 니가 꽂아. 자, 자, 나 꽂아, 자, 꽂아, 꽂아, 자, 나 꽂아, 자, 자, 나 꽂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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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잡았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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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자, 자, 자. 야, 어, 됐다. 어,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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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꽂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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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형, 여기서 저기서 떨어뜨리면 옷핀 다 떨어진다.
꽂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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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가 꽂아, 니가 꽂아, 꽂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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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 자, 자, 세 개, 세 개, 자, 세 개, 세 개, 그녀가 꽂아, 니가, 아, 그녀가 꽂아, 니가, 아, 아.
세 개, 세 개, 세 개. 네 개, 네 개, 네 개, 네 개, 네 개. 네 개. 와.
야, 그래도 우리 잘했다. 세 개, 세 개.
야, 세 개 했어. 와.
우리 이거 맞지? 맞지?
야, 이거 재밌어요.
야, 아, 야, 야.
파이팅, 파이팅. 와. 아, 야, 이거 재밌네. 야.
기가 꽂아 좋다. 아,
<laughs>
기가 꽂아.
아, 너무 웃겨.
우리 작가님 탄다 뒤에?
아, 너무 웃겨.
아,
아, 너무 웃겨. 아, 너무 재밌다. 야.
재밌네 이거. 아우, 세 개야.
아, 너무 재밌다.
야, 재밌다 야.
아, 형 기가 꽂아 너무. 아, 이게 재밌네.
아, 재밌어.
아, 이런 게 재밌네.
야, 박명수 재밌어.
아. 재밌어, 재밌어.
나 유행어 만들었어.
뭐요?
기강아 꽂아. 아, 유행어.
<laughs> 아니, 그게 무슨 유행어예요?
기강아 꽂아.
이게 무슨 유행어야?
기강아 꽂아. 아,
아, 이거는.
그래서 몇 개 꽂았는데?
세 개 꽂았어.
세 개요?
어디서 봐봐.
야, 아니 뒤에 감시하고 있어요.
세 개밖에 안 돼?
작가가. 세 개. 기강아 꽂아. 유행어야. 기강아 꽂아.
뭐 어떻게 꽂은 거야?
나 원래 유행어 없거든. 기강아 꽂아.
뭐 어떻게 꽂은 거야?
와.
이거 진짜 재밌어.
나는 그게 유행 안 된다는 거야. 내가 못 거 그렇게.
세 개. 아니, 형, 이게 그림이랑 같이 보면 진짜
10개 꽂을게, 10개 꽂을게.
기강아 꽂아.
재밌어.
아, 내가 우리가 저 팁 드릴게요. 팁.
아니, 됐어요.
왼손 오른손잡이 잘 체크해야 돼.
네, 왼손 오른손 잘 체크해야 돼.
아, 자, 갔다.
지원이 형 꽂아! 지원이 형 꽂아!
지현아 꽂아. 명수야 꽂아.
화이팅!
<laughs> 꽂아!
아니, 돼, 돼.
꽂아, 꽂아.
이걸 이렇게 주려면은 형이 오른손으로 들고 있으면 되잖아요.
네 오른손잡이 아니야, 일단. 네. 그러면 뭐 어차피 똑같아. 어휴, 이게 손이 안 다네.
이걸 그러니까 오른손에 형이 잠깐만, 저기 갖고 형.
줘봐, 그러면 갖고 있고 내가 이렇게.
진짜 재밌어.
아, 재밌네 이거.
아, 이게 진짜 재밌네.
나 막 이렇게 된 데도 꽂았어, 그지?
아, 그러니까요. 너무 웃겼어.
근데 저기 작가도 지독하더라고. 오빠 이제 빼요! 그러더라고. 뒤에 계속 숨어가지고 보고 있어.
진짜 바로 뒷자리에서?
작가가.
알겠습니다.
이걸 그러니까 오른손에 형이
줘봐, 그러면 갖고 있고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잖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좀 넓게 해줘야 돼요, 형.
넓게? 어떻게 넓게?
길게, 길게, 길게. 막 한 방에 많이 넣을 거니까.
이렇게? 그럼 이렇게 세워, 이렇게 세우자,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턱 나갔네. 아, 턱 나갔네, 이거.
아, 턱 떨어졌어. 아, 더러워, 진짜.
야, 턱 떨어졌어!
던져, 저기다, 형.
경호야, 갖고 있어!
아, 이게 잠깐만. 팀워크야, 팀워크. 한 10개 꼽아월라인가.
아니, 한 번에 끝내.
바람 부네, 씨.
이게 잘 안. 한 방에 확 들어가야 되는데 안 들어가겠는데? 한 방에 확 들어가야 되는데 안 들어가겠는데? 형이 실을 넣어주세요. 한 방에 20개 넣어버려. 한 방에 20개 넣어버려. 알았지? 형이 실만 잘 꼽아봐요.
아니.
한 방에 확 들어가야 되는데 안 들어가겠는데? 엉켰는데 조금?
예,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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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형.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엉켰어.
몇 개만 해. 너무 많이 하지 마. 간다, 준비, 준비. 시작 주세요.
자, 이제 3, 2, 1.
자, 여기. 자, 꽂아.
여기서부터 꽂아. 기광 꽂아.
꽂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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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꽂아.
기광 꽂아. 기광 꽂아.
기광아 꽂아.
여기서부터 기광 꽂아.
아, 제가 기왕 꽂아. 그렇지, 그렇지.
한 방에 확 들어가야 되는데 안 들어가겠는데? 엉켰는데 조금? 와, 이거 어떻게? 형, 실. 와! 와, 이거 어떻게? 와! 와, 이거 어떻게? 야, 이거 생각보다 너무 빨라. 야, 이거 생각보다 너무 빨라. 잠깐만, 형, 구간 어디야? 여기야, 여기 아니야? 자, 왔어. 왔어, 형. 딱 사전에 이 코스를 쫙 봐놓으라고요. 어디서 딱 집중적으로 꿰야 될 거랑, 어디서 딱 집중적으로 꿰야 될 거랑. 됐어. 됐어, 땡겨봐, 일단 땡겨봐. 됐어, 땡겨봐, 일단 땡겨봐. 땡겨봐, 형.
어우, 큰일 났다, 씨.
왜? 와, 또 내려간다. 형, 와! 와, 또 내려간다. 형, 와! 형, 실이 없어. 실이 없어. 실이 없어. 자, 왔어. 왔어, 형.
야, 야, 놓으면 안 돼.
됐어.
저 때문에. 저 때문에. 땡겨, 땡겨.
제가 봤을 때는 한 개?
한 개도 못 껴.
아니야, 명수가 무한도전에서 이거 많이 했기 때문에 이제 특화돼 있어요.
아, 그렇긴 하다.
형, 와! 와! 야, 잠깐. 아우. 넣었어. 아우. 넣었어. 넣은 것 같은데. 형, 뭐야? 안 됐어?
됐어.
하나 더. 하나 더, 형. 하나 더. 하나 더, 형. 세 개. 됐어.
땡겨.
됐어.
아!
됐어.
세 개, 세 개,
땡겨! 아!
여섯.
땡겨! 아! 땡겨! 아! 오.
와, 생각보다 형 진짜 빠르네.
말했어.
와.
몇 개야? 아니야?
아, 죄송합니다.
아니, 왜 모르는 분들한테 몇 개야? 어떡해요? 아니, 왜?
저희 스텝 아니에요.
야, 너나.
아니.
자, 가세요. 자, 가세요. 자, 가세요. 자, 가세요.
아니,
자, 가세요. 자.
선거운동 하세요.
자, 몇 개야, 몇 개야?
한 10개 돼, 10개.
10개 같은 소리 하고 앉았네.
머리 좀 어떻게 좀 하세요.
내 턱 못 봤어. 그래도 이거 있잖아. 그래도 이거 있잖아.
이게 뭐 지코예요?
내 턱
저기 이분 턱 날라갔어요.
턱 날라갔어.
이게 운이 뭐가 좋은 거야?
뭐야, 몇 개야?
저희요?
저희 깜짝 놀랄 거요?
뭐야? 에이. 뭐야? 에이.
아, 진짜, 진짜.
내가 얘기했잖아.
진짜 리얼이야.
에이, 이거 아니야. 이거 카메라 돌려.
아니야, 이거 진짜 이럴 수가 없어.
아니, 진짜.
어디서부터 했어?
내려갈 때
작가가 제가 봤어.
하세요.
아까 그 작가 맞아?
맞아. 아이,
우리 탔던 작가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진짜
맞아요, 맞아. 같은 PD예요, PD.
네.
맞아. 아이, 거짓말하겠어.
8, 10, 13개.
13개,
13개.
저희는 한 방에 이렇게 넣었어요.
한 방에? 한 방에 넣으면 안 되지.
왜 안 돼? 근데 그게 어려워. 이렇게 하면 이게 다 안 되는데 이것도 기술이야.
그럼요.
이거 안 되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된 거야.
그럼 이거 한 방에 이거 넣어봐요.
아니, 잠깐만.
한 방에 넣어봐요.
두 개, 세 개씩 한 거야.
괜찮아, 규칙 없어.
에이, 진짜. 에이, 진짜. 그게 어딨어, 그런 게?
무턱대고 들어가서 무식하게 이걸 일일이 하나 언제 끼고 앉아있어, 그거를.
자, 구라, 주워.
에이, 근데 이건 아니다. 야. 에이, 근데 이건 아니다. 야.
이건 진짜.
주워.
이건 아니야. 에이. 에이. 아, 근데 이거
이런 편법을 주시면
끝났어요.
아니, 우리가 이겼어요. 뭘 인정해? 뭘 인정하는 아니, 뭘 인정해? 우리가 이겼다. 잘한 거 아니에요, 지금?
내가 인정을 한다고.
아, 인정한다고?
나는 오늘 3자잖아, 3자.
아, 근데 있잖아요. 혼자 안 돼. 팔이 이렇게 돼서 안 돼.
아, 맞네.
안 돼, 안 돼.
안전바가 이렇게 돼 있어서.
안전바 때문에 안 돼. 저기 작가 하나 아니, 혼자 안 돼.
작가.
혼자 안 돼.
긴급! 작가 투입!
아, 작가
혼자 안 돼, 혼자 안 돼.
혼자 안 돼.
네.
이 놀이기구에서만 5년 동안 알바를 했던 친구야. 이거 최고야, 최고.
롤러코스터를 서서 타신다는 얘기가 있던데요.
제가 할 수 있어요. 제가 할 수 있어요.
오케이, 갔다, 오케이, 가자.
15개. 진짜로.
자, 다녀오세요. 가자.
다녀오겠습니다.
아, 근데 이 생각을 못했네, 진짜.
그러니까 이거 작전인 거야. 은지원이 얼마나 똑똑한데.
굳이 하나씩 낄 필요가 없었는데.
작전을 짜고 들어갔었어야지.
야, 보리도 꼬야 3월이라고.
뭐라고요?
구슬. 구슬이야.
미안해.
보리를 어떻게 꼬?
미안해.
아유.
하나씩 주세요. 제가 꽂을게요.
이쪽 손에 잡고 할까?
네, 그렇게. 더 많이 할 수 있어요. 더 많이 할 수 있어요.
가는 거 아니야?
더 많이 할 수 있어.
지금 하면 안 된다.
더 많이 할 수 있어.
지금 하면 안 돼.
혁수야, 너 저 수뇌부들이 보고 있다. tvN 수뇌부들이 보고 있어.
이렇게 하나씩 줄 거예요. 그러면 안 들어가죠.
아니, 더 들어가, 더 들어가, 더 들어가. 빳빳해야 확 들어가니까 손을 이렇게 갖고 있으면 내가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꽂으면 되니까. 됐어, 됐어. 좋아, 좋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지금? 지금? 시작! 지금! 시작!
시작! 자, 손!
야야야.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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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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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못해, 못해.
자, 손! 손, 손! 자, 손! 손, 손! 손, 손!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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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자, 손! 손, 손. 자, 손! 손, 손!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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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자, 손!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땡! 아. 저 내가 다 짚고 있을 거 그랬어.
그럼 하나도 없겠죠.
아, 내가 다 짚고 있을 거 그랬어, 이렇게 이 손에. <laughs> 아.
오, 꽤 많이 낀 것 같은데? 오, 꽤 많이 꼈는데?
그러니까 우리도 그렇게 꼈어야 돼. 아, 실수했다.
엄청 꼈.
꼴등하겠는데요?
아, 진짜 내려가자마자 구박할 거야, 정말. 혁수 엄청 껴갖고 왔어요.
몇 개야? 몇 개야?
보셨어요? 저는 계속 깨고만 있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몇 개야?
아니, 진짜 옷빈을 안 주니까 할 수가 없어요.
오, 뭐야? 뭐야?
혼자 했어요, 혼자.
10개는 안 돼.
5개, 6, 7, 8, 5개, 6, 7, 8, 10개.
하나. 하나. 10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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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등이야, 2등.
2등이네, 2등.
아, 잘했어. 10개, 10개. 아, 잘했어.
아, 이거 혼자, 진짜 혼자 한 거예요, 혼자.
하면 알겠지 뭐.
자, 이번 게임은 박명수, 은지원 팀이 1등 하였습니다. 축하드립니다.